꿈과 희망이 흐르는 방송, 여기는 여수부영교 어린이 아침 방송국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수부영교회 아나운서 정세영입니다. 오늘의 최저기온은 오 도, 최고기온은 십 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일이 소비자의 날이란 걸 알고 계셨나요? 소비자의 날이란 소비자의 권리의식을 신장시키고 소비자 보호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제정한 법정 기념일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소비자의 날에 대한 영상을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커피를 사려고 하는 네 명의 소비자가 있어요. 네 명의 소비자는 각자 다른 기준으로 커피를 사요. 먼저 A는 가격과 양을 비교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맛의 커피인지를 꼼꼼히 따져요. 이렇게 소비하는 소비자를 합리적인 소비자, 영어로 smart consumer라고 해요. 반면에 비소비자는 커피가 만들어진 과정과 커피를 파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확인해요. 조금 비싸더라도 착한 기업이 착한 방법으로 생산한 제품을 사는 소비자는 착한 소비를 한다고 말해요. 소비자 C와 D는 제품을 파는 회사와의 관계가 다른 소비자들이에요. 소비자 C는 상품 구매로 부당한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소비자예요. 고의적으로 악성 민원을 계속해서 제기한다거나 상품의 불량이 발견되면 과도한 피해 보상을 요구해요. 정상 제품을 받고도 불량 제품을 받은 것처럼 꾸며 보상을 요구하기도 해요. 이런 소비자는 black consumer라고 해요. Black consumer가 많아지면 상품을 제공하는 기업들의 비용 부담이 커지게 되고 이로 인해 선량한 소비자에게도 피해가 돌아갈 수 있어요. 소비자 D는 소비자와 기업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하는 소비자예요.
이렇게 기업의 발전을 위해 비판이 아닌 제안을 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소비자를 white consumer라고 해요. 나를 위해서, 그리고 다른 소비자와 사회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소비자가 되어야 할지 생각해 보아요.
모두 잘 보셨나요? 이처럼 우리도 소비자의 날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게 어떨까요? 그럼 부영라디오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삼 반 우유찬입니다. 일곱 살 때 있었던 일이 가슴에 아직도 박혀 있습니다. 친구가 피가 난다고 밀치고 왕따 시켰습니다. 그게 이 년 전인데도 아직 안 빠지는 표창처럼 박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럼 리클래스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삼 반 임명입니다. 형이고 고백을 했다가 차였는데 너무 슬퍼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럼 슬퍼하지 말라고 위로를 해주면 어떨까요? 마지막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임명입니다. 저는 육 학년 삼 반 십육 번 이승준 학생을 좋아합니다. 사 학년 때부터 쭉 좋아해 이 년 구 개월 정도 돼가는데 항상 티를 내고 있지만 안 받아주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인데요. 그런 고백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가요는 내가 바라는 세상과 에이비씨디 러브입니다.
우리는 바라던 그런 세상이 있어요. 모두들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요. Yeah! 지켜봐요 ho! 나의 작은 꿈, 우리 바람들 어른들이 거짓말 안 하는 세상, 주차선을 바르게 지키는 세상, 사람 많이 모여도 안전한 세상, 하고픈 일 다 되는 마법 같은 세상. 사랑하는 친구와 매일같이 모여서 넓은 잔디밭에서 맘껏 뛰게 해주세요. 꽃과 새가 노래하고 동물들과 어울려 햇살 가득 받으며 미소 짓는 우리들.
아픔도 외로움 고통도 슬픔도 사라지기를 우리 누구나 이제 여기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Yo! 어른들은 말해 아이다워야 해요. 이것저것 모두 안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른 친구와 비교해요. 나는 그럴 때마다 우울해져요. 그대로 우릴 봐줘요. Yeah! 우리들은 놀고 싶어요. Yeah! 그래도 될 나이잖아요. Yeah! 우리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요. 약한 사람 볼 때는 지나치지 않아요. 먼저 손을 내밀면 모두 행복해져요. 먼저 양보한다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를 마주보면서 하하호호 웃어요. 아픔도 외로움 고통도 슬픔도 사라지기를 우리 누구나 이제 여기서 함께 노래할래요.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A B C D L O V E라더니 이제 와 바꾸려니 먹고 있지 애를.
되돌려줘 내 A B C D L O V. 아님 새로운 사랑을 그려주세요. 쉽게 쉽게 외우던 쉬운 영어 단어도 이제 모르겠어. 내가 알던 L O V 의미 바뀌어버렸어. 다시 배워야 할 판이야. Oh, 더럽게 못했어. oh, 모든 게 변했어. 멀쩡했던 사람 만날 너가 다 배려놨어.
달과 별이었던 내가.
사라져 먹구름만 캄캄한 내 맘 좀 밝혀줄래.
A B C D L O V E 라더니 이제와 바꾸려니 먹고 있지 얘를. 되돌려줘 내 A B C D L O V. 아님 새로운 사랑을 그려주세요.
I love you.
익숙했던 네가 좋아. 모든 말들이 다 넘어와 어색해서 입이 잘 안 떨어져.
오, 더럽게 못됐어. 오, 도대체 어째서 한순간 나사가 빠진 멍청이가 돼버렸어.
봄과 여름이었던 네가 떠나가 겨울뿐이야. 쌀쌀한 내 맘 좀 밝혀줄래.
A B C D E F G가 맞지. 아직은 어색해 익숙해질까요? 되돌려줘 내 A B C D L O V. 아님 새로운 사랑을 그려주세요.
모두 잘 들으셨나요? 그럼 이상으로 카메라의 박혜연, 영상과 음향의 신유설, 아나운서 정세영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활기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